안녕하세요. 금요일 비탄성에 오신 여러분들을 환영합니다. 자, 기도로 이 시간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다윗의 이야기를 계속 읽으면서 다윗이 하나님의 마음을 어떻게 품고 하나님을 어떻게 따랐는지 우리가 잘 배우고 우리 일상 가운데에서 많이 느껴지지도 않고 보여지지도 않는 하나님을 우리가 어떻게 따라야 하는지, 그리고 주님의 마음을 어떻게 품어야 하는지 우리가 더욱더 깊게 알 수 있게 주님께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오늘 우리가 함께 볼 말씀은 사무엘하 1장 24절부터 27절의 말씀을 함께 보면서 1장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24절부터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이스라엘의 딸들아, 너희에게 울긋불긋 화려한 옷을 입혀주고 너희의 옷에 금 장식을 달아주던 사울을 애도하며 울어라. 25절입니다. 아, 용사들이 전쟁에서 쓰러져 죽었구나. 요나단 어찌다가 산 위에서 죽어 있는가. 나의 형 요나단. 26절입니다. 나의 형 요나단, 형 생각에 나의 마음이 아프오. 형이 나를 그렇게 아껴주더니 나를 끔찍히 아껴주던 형의 사랑은 여인의 사랑보다 더 진한 것이었소. 27절입니다. 어쩌다가 두 용사가 엎드려졌으며 무기를 버려져서 쓸모없이 되었는가. 아멘. 다윗은 1장 후반에 사울 왕과 요나단을 매우 극찬하는 걸 우리가 이번 주 안에 목격을 했습니다. 오늘 말씀에서는 24절까지는 사울의 왕을 매우 극찬하는 거에 마무리가 되면서 25절부터 26절까지는 다윗의 매우 친한 친구 요나단을 극찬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는 두 사람 대해서 극찬하면서 1장을 마무리합니다. 다윗이 사울을 그렇게 극찬한 후에 요나단도 동시에 극찬을 해주는데요. 요나단과 다윗은 사실 그런 만한 관계였다는 것을 우리가 지금 잘 알고 있어요. 요나단은 다윗을 자기의 목숨보다 더 아끼다고 이야기를 했고요. 다음 이스라엘 왕으로서도 존중해주고 매우 리스펙를 해주는 좋은 친구로 우리는 말씀에서 배웠어요. 이 둘의 관계, 요나단과 다윗의 관계는 어떻게 이렇게 진한 우정으로 만들어가졌을까요? 다윗과 요나단의 우정은 우리가 지금 흔하게 생각하는 우정과는 조금 다른 환경에서 만들어졌다는 것을 우리가 기억할 필요가 있어요. 다윗과 요나단의 환경 안에서는 목숨이 없어질 수 있는 환경 안에서 그들은 그들의 관계가 더욱더 깊게 만들어 가졌어요. 마치 군대에서 전쟁을 싸운 사람처럼 나의 목숨을 가지고 서로 신뢰하며 서로 믿어가는 환경에서 관계가 만들어가졌다는 것이죠. 군대에서 전쟁을 같이 싸워본 사람들의 말을 빌려 말하자면 그들이 전쟁터에서 겪는 감정들은 우리 보통 시민들이 원해도 경험하지 못하는 것들이라고 표현을 해요. 전쟁터에서 이게 전쟁이 그 총이 있습니다. 서로 이렇게 싸우고 있으면서 나의 목숨을 위협하는 사람들 가운데에서 내가 옆에 있는 사람을 의지하고 신뢰하지 않으면 나의 목숨이 없어질 수도 있는 상태이기에 무조건적으로 서로 의지하고 신뢰하고 믿어야 됐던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사실 전쟁터에서 같이 살아나온 우리 흔히 thank you very much 하는 베테랑들은 서로에 대한 우정은 자기의 가족보다 훨씬 더 깊은 우정이라고 이야기를 할 때가 참 많아요. 요나단과 다윗도 마찬가지로 이 전쟁터에서 자기의 목숨을 지키려고 살아남으려고 하는 와중에 만났던 사이였고, 요나단은 특별히 다윗에게 자기의 목숨까지 바칠 만한 사람으로 보았기 때문에 이 관계가 이렇게 표현이 되는 것이 맞죠. 어떻게 표현되죠? 나를 끔찍히 아껴주던 형의 사랑은 여인의 사랑보다 더 진한 것이었어. 요나단과 다윗의 관계는 예수님께서 요한복음 15장 13절에서 말씀하신 사람이 자기 친구를 위하여 자기 목숨을 내놓는 것보다 더 큰 사랑이 없다의 말씀을 실행하는 관계였어요. 사실 어느 때보다 가장 개인주의로 살아가는 이 시대 가운데에서 이 관계는 찾기 어려울 수도 있어. 예수님께서 요한복음에서 말씀하신 친구를 위한 사랑, 친구를 위해 나의 목숨을 내어주는 이 사랑은 사실 우리 시대에서 매우 찾기 어려운 관계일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형제들끼리 아끼고 사랑하면 사회에서는 이것이 동성애자라고 틀에 넣어서 이야기를 하는 때도 분명히 있어요. 하지만 그리스도로 인하여 한 몸이 된 저와 여러분은 꼭 이런 관계가 필요해요. 한 공동체 안에서 우리가 세상의 사랑을 흉내내어서 어느 정도만 사랑하고 어느 정도만 케어해줘서 내가 오해 안 받는 만큼만 사랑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본받아서 서로의 유익을 더 챙겨주며 서로의 목숨을 더 귀하게 여겨주며 내가 한번 못 먹더라도 너는 꼭 먹어야 돼 라고 하면서 서로 먹여주는 관계가 바로 여러분 가운데에서 이 빛의 교회에서 형성이 됐으면 좋겠어요. 여러분들 라이프팀 안에서 이 관계가 형성이 됐으면 좋겠어요. 꼭 그래야만 우리는 살아계신 하나님, 마치 다윗이 하나님과 가까이 있고 하나님 마음을 계속 본 것처럼 우리도 서로 사랑하는 와중에 분명 하나님을 볼 수 있게 될 것이며 우리는 서로 사랑하는 와중에서 하나님의 뜻을 더욱더 잘 발견하고 구별할 수 있다는 사실을 오늘 꼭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제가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오늘 요나단과 다윗의 관계 안에서 요나단이 다윗을 목숨을 주어줄 수 있는 만큼 사랑한 것과 다윗이 요나단을 그렇게 극찬하고 그의 우정을 진하게 표현한 것처럼 오늘날 우리가 살아가는 이 프리스코 지역 가운데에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요나단 같은 사람을 보내주셔서 서로의 유익을 더욱더 챙겨주느라 바쁘는, 그래서 내가 조금 못 먹더라도 저 사람이 더욱더 먹어야 하는 관계를 주님께서 우리 교회 통해서 만들어가 주시고, 그러한 관계를 통해서 우리가 더욱더 하나님을 경외하며 하나님을 찬양하며 무엇보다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는 우리가 될 수 있게 주님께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